제가 20년 전에 동광교회의 중등부를 맡을 때입니다. 한 250명 정도 됐는데요. 교사가 한 50명 정도 되는 그런 교회였어요. 근데 임원 아이들이 한 선생님, 남자 선생님이었는데 그분에 대해서 탄원하기 시작했어요. 이 선생님 너무 이상하다고. 교회에서는 우리 보면 반갑다고 막 환영해주고 막 그랬는데 그곳인 장승배기 상도동에 있는 교회였거든요. 그 상도동 버스 터미널에서 만나면 모른 척하고 그냥 피해가고, 그리고 어떤 아이는 버스 정류장에서 담배 피고 있는 이 선생님의 모습을 본 거예요. 그래서 이 선생님은 교사로서 자격이 없다. 이제 이것이 아이들이 중학교 3학년짜리 아이들이 목사님 저에게 탄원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이야기는 부장과 부감의 귀에까지 들어갔고요. 그래서 이 선생님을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가? 왜냐하면 너무 이중적인 삶을 사니까 교회에서는 아이들을 막 너무 사랑하고 잘하고 막 애들 막 잘해줬다가 밖에 나가면 아는 체도 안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장, 부감, 그 다음에 저까지 이 선생님을 들어오라 그래서 불렀어요. 그리고는 이제 그 이야기를 전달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선생님이 당황해 하는 게 아니라 막 웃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선생님은 쌍둥이였어요. 자기 동생은 교회를 안 다니고, <laughs> 그러니까 밖에서 만난 이 아이들이 만난 그 선생님은 쌍둥이, 예수 안 믿는 동생이었어요. 아, 쟤들 누군데 나한테 인사를 하지? 이게 불편한 거예요. 자기 담배 피우고 있는데 중학생 애들이 빤히 쳐다보니까 아, 또 형네 교회 애들 아니야? 그러면서 피하고, 그게 이제 하나의 에피소드였습니다. 사실 이 비슷한 모습이 우리들에게도 있죠. 교회 안에서는 중직자로 또 교회를 섬긴 자로 모습을 갖고 있지만 이 세상에 나가 살다 보면 우리는 쌍둥이도 아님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양면의 모습을 가지고 살 때가 많아요. 그래서 감독, 장로 이것을 선출하는 이 기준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 자격 조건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서 좀 생각하겠습니다. 감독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에피스코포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감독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감독이란 말을 쓰기도 하고 장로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내려보다, 내려다보다, 돌보다, 감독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내려다보다는 것은 성도들을 잘 케어하고 돌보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교회를 잘 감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이 글을 썼을 때만 하더라도 이게 장로나 목회자나 이게 구별해서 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장로라고 하는 직업 그 직분 중에서 가르치는 장로가 있고요, 치리하는 장로가 있어요. 가르치는 장로는 지금의 저 같은 목사가 됩니다. 치리하는 장로는 우리 교회에서 활동하시는 장로님들처럼 교회가 돌아가는 모든 행정을 그리고 돌보는 일을 하는 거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근데 이 당시에는 그런 걸 구별하기보다는 이 감독을 세우면 이 사람의 역할은 흩어져 있는 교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성도들을 돌보는 역할이 이 감독에게 있었어요. 좀 배경을 설명할게요. 여러분, 우리 교회 수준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사도 바울이 편지를 썼어요. 그것을 서신서라고 합니다. 편지를 쓴 것이 서신서라고 이야기해요. 사도 바울이 첫 번째로 보낸 편지가 어딘 줄 아세요? 어느 교회인 줄 아세요? 빌립보서, 에베소서 막 있잖아요. 고린도 뭐 있잖아요. 로마서 어디예요? 네, 데살로니가 전후서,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아주 잘하셨어요. 그러면 마지막 사도 바울이 사역을 마무리할 때 보냈던 편지는 어딘 줄 아세요? 네, 맞아요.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근데 이 간격이 꽤 커요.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예수님 돌아가시고 한 20년 뒤에 이것이 기록됐어요. 문제가 뭐냐면 예수님이 실수하신 건 아니지만 예수님도 알지 못하셨어요. 자기가 언제 올지. 하나님만 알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 이렇게 올라갈 때 500명의 사람이 자기를 보고 있는데 내가 다시 올 때 이 중에 있는 사람 중에 내가 오는 것을 볼 사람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보면 예수님이 언제 올지를 모르니까 생업을 포기하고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기도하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살지 말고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고 그러면서 강하게 권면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 당시에 교회의 재정은 아주 빵빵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헌금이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서 교회에다가 다 바치는 거예요. 부러워요. 얼마나 부러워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돈이 없잖아요. 친척들, 예수 안 믿는 친척들한테 빌붙어서 살고 이게 너무 보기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렇게 게으르게 살지 말고 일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이 디모데 전후서를 쓸 때는 약 63년, 65년쯤에 쓰여진 책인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로마의 대화재가 벌어집니다. 여러 가지 행정구역 중에 이 로마에 불이 나기 시작하면서 한 4개 정도의 행정구역이 불타버립니다.
이게 얼마나 심했냐면 일주일 정도나 불이 탔어요. 당시에 목재 건물이었기 때문에 불이 한번 붙기 시작하자 4개 행정구역을 다 태울 정도로 어마어마했습니다. 누가 불 질렀죠? 네로 황제가 불을 질렀어요. 그런데 이 네로 황제가 이 불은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불을 질렀다고 거짓말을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지금 시대와 같아요. 이 시대가 암울해지는데 교회 때문에 그렇다라고 문제 제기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단적인 사상, 거짓된 가르침으로 교회가 매우 혼란할 때, 그때 바울이 디모데전서 3장에 감독이 되는 사람들의 자격 조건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3장 13절까지는 중보기도, 도고기도에 대한 중요성과 공적 예배에 필요한 덕목과 그리고 직분자들, 직분을 맡는 사람들의 자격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어요. 감독의 자격을 먼저 보겠습니다. 15가지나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여러분의 모습을 좀 진단했으면 좋겠어요. 권사님, 장로님, 또 집사님들 다 계신데 여러분도 이와 같은 기준에 있지 않으면 온전한 직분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5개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 누구든지 그 사람을 보면 비난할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이게 매우 중요하고요. 한 아내의 남편이고 또 절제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신중한 사람이에요. 우리 개역 개정판에는 청명한 생각을 갖는 사람, 사려가 깊은 사람, 이해력이 있고 분별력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신중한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단정한 사람입니다. 이것은 옷을 잘 입는다는 얘기가 아니고 예의가 바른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단정하고 예의 바른 사람은 항상 상황에 맞게 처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여섯 번째는 나그네 대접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감독이 되는 사람은 사람을 잘 접대합니다. 구두쇠 안 돼요. 어디 가든지 자기가 먼저 돈 내려고 해야 돼요. 이런 사람. 그리고 일곱 번째는 가르치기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게 말을 잘하는 게 아니고요. 복음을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잘하는 사람. 여덟 번째는 술을 즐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참 저는 좀 이게 불만이에요. 술을 먹지 않는 사람 그래야 되는데 즐기지 않는 사람. 그래서 집에서 즐기지 않을 정도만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취하지 않을 정도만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안 먹어야죠. 초등학교 3학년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사자성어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술에 취한 사람이 거리에서 큰 소리를 지르거나 노래를 부르는 것을 사자성어로 뭐라고 할까요? 답이 뭐예요?
아이들이 그 답을 맞추지 못하자 선생님이 힌트를 줬어요. 마지막 자는 가짜로 끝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럴 수가, 저럴 수가, 미친 건가? 고음 불가, 저질인가? 결국은 어떤 애가 고성방가 정답을 맞췄어요. 근데 한 아이가 <laughs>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인가? 이 아이는 아빠의 그런 모습을 봤기 때문에 사자성어를 제대로 맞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그냥 술을 즐기지 않는 사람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절제하고 중독에 빠지지 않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아홉 번째는 폭력적이지 않는 사람이에요. 구타하지 않는 사람. 열 번째는 관용한 사람입니다. 이것은 잘 견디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고분고분하고 부드럽고 온유하고 합당하게 사려 깊은 노지훈 목사 같은 사람. 죄송해요. 11번째는 싸우지 않는 사람, 다투지 않는 사람입니다. 12번째는 돈을 사랑치 않는 사람이에요. 장로님들 로또 사면 안 돼요. 로또 사고 막 인생 한방 역전을 그런 사람은 안 됩니다. 13번째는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단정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14번째는 입교한 기간이 있어서 검증된 사람입니다. 새로 입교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이 사람이 선거에 되잖아요. 그러면 교만해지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장로 투표는 인기 선거가 아니에요. 그거 내가 표를 얼마 받았다, 이건 별로 중요한 부분이 아닙니다. 15번째는 외부인에게서 선한 증거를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자기 교회 직분자를 뽑을 때 그 마을의 통장에게 물어봐서 이 사람이 얼마나 지역사회에 선한 일을 했는지를 물어봤다고 합니다. 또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집사의 자격도 많은데 정중한 사람이에요. 존경과 경의를 우러나게 하는 정중한 사람. 두 번째는 일구이연하지 않는 사람. 여기서 이 말했다가 저기서 저 말했다가 하지 않는 사람. 세 번째, 술에 임박히지 않는 사람. 술이 또 나오고요. 네 번째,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돈을 버는 수단이 더럽고 온전하지 못한 걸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는 깨끗한 양심 안에서 믿음의 비밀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것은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그리스도의 비밀인 교회를 자랑하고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 일곱 번째는 한 아내의 남편이고 여덟 번째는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너무 복잡하죠? 이런 사람이 집사고 이런 사람이 감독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기권 다 받을게요. 여기에서 하나라도 박탈되면 여러분 이거 자격이 없는 거예요. 여자 집사에 대한 이야기도 설명합니다. 정숙한 사람. 두 번째는 모함하지 않는 사람. 세 번째는 절제하는 사람이고요. 네 번째는 모든 일에 충성된 사람입니다. 제가 있던 꿈이 있는 교회에서 제가 똑같은 얘기를 또 반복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때마다 처음 듣는 것처럼 들으시면 돼요. 꿈이 있는 교회에서 이제 사람들을 세워놓고 우리가 집사들을 세우려고 첫 번째 한 1년 차 됐을 때 그때 이제 두 명의 사람, 남자 집사님 두 분을 연습을 시켰어요. 연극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앞에 나와서 막 비틀비틀 술 취한 연기를 하면서 야, 4차 가자, 4차, 4차 가자 그랬는데 한 분이 아, 나 내일 중요한 게 있어. 내일 일요일이잖아. 나 내일 대표기도야. 너 교회 다녀? 나 남부전원교회 안수집사야. 와, 술이 확 깬다 진짜. 사실 나도 안수집사다. 이 새끼 너도 안수집사야? 야, 오늘은 그만 마시자. 목사님께 혼나겠다. 이제 이렇게 연극을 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자리에 앉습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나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상한 목사, 이상한 장로, 사기치는 장로, 막 그런 이야기들을 성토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직분자들을 어떤 사람 뽑으라고 이야기하냐면 디모데전서 3장에 등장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쭉 읽어줘요. 그리고는 4명씩 조를 짜서 여러분이 4명의 장로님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교회 집사가 될 사람들의 조건 5가지와 그리고 명단을 저에게 제출해 주세요 라고 하고는 몇 분 시간을 줍니다. 자기들끼리 막 의논을 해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분들이 세운 기준이 뭐냐면 첫 번째는, 오늘 이번 장로님 되실 분도 그게 적용됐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목사님 말 잘 듣는 사람. 이거 제가 그 사람에게 이렇게 권한 게 아니고 이 평신도들이 그걸 첫 번째로 세운 거예요. 두 번째는 주일 성수 잘하는 사람. 세 번째는 이것도 마음에 들어서 십일조 잘하는 사람. 네 번째는 까먹었어요. 네 번째가 뭐더라? 아무튼 좋은 말이었어요. 아, 제자훈련 잘하는 사람. 다섯 번째가 이게 되게 무시무시한 건데 만장일치로 뽑자는 거였어요. 미친 거죠. 그럼 누가 뽑혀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3분의 2, 과반수 이것도 아니고 만장일치로 그 사람 뽑자는 거였어요. 그럼 힘들 텐데. 그리고 난 다음에 명단을 가지고 왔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그때 이태환 팀장님도 저희 교회에 있었거든요. 안 뽑혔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제 해를 넘으면 넘을수록 임직자를 뽑아야 되는데 제가 그때마다 물어봐요. 올해에 우리 집사 되실 분이 있어요? 디모데전서 3장과 같은 직분자 있습니까? 그러면 성도들이 없어요. 목사님 없어요. 그럼 내년에 다시 물어봐요. 그렇게 15년 동안 우리는 단 한 명의 집사도 세우지 못했어요. 그랬는데 교회는 너무너무 좋은 교회가 됐어요. 장로님이 없는데도 좋은 교회가 됐어요. 사람들은 목회자가 하는 말에 순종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참 좋은 교회가 됐어요. 제가 가끔씩 꿈이 있는 교회가 그리울 때가 있어요. 너무 좋은 사람들이 있는 교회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 교회를 떠난다고 했을 때 하나님이 저에게 마음을 주셔서 저는 이제 15년 사역을 마무리 짓고 이 교회를 떠납니다. 그랬을 때 모든 성도들이 만장일치로 제가 떠나는 것에 찬성을 해서 제가 기분이 몹시 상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분들은 진짜 제 이야기를 그대로 들은 거예요. 그런 좋은 교회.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번에 장로님 후보로 나오신 안수 집사님들 너무 귀한 분들이 많아요. 근데 너무 좋은 분들이 기권하셨어요. 설득하기도 하고 권면하기도 했지만 그분들은 자신은 자격 조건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기권을 행사하셨습니다. 다 수렴하고 받았어요. 저는 안수 집사님이나 권사님 투표할 때도 동일하게 여러분 중에 목사님 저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우리 고목사님께 말씀하셔서 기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요, 장로가 돼서 교만한 사람보다 집사로 남았지만 여전히 교회에 충성하고 헌신자의 자리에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다 자격이 없어요. 우리 다 자격이 없어요. 감독의 15가지, 집사의 8가지, 여자 집사의 4가지, 이 조건을 다 살펴보면 우리는 사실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어제 몸이 안 좋아서 일찍 자고 아침 일어나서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마태복음 20장 말씀을 저에게 주셨어요. 포도원 품꾼의 비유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포도원에 일할 사람을 찾기 위해 이 주인은 시장에 나갑니다. 그리고 일꾼들 한 사람을 발견합니다. 오전 6시였어요. 아침 일찍 나와서 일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우리 포도원에 가서 일하면 한 데나리온을 줄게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무 좋다고 하고는 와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이 주인은 오전 9시 정오, 오후 5시 각각 일꾼들을 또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날이 저물어서 6시가 되었을 때 주인은 청지기를 통해 품삯을 나눠줍니다. 맨 마지막 오후 5시, 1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사람에게 품삯을 지급하는데 한 데나리온을 주었습니다. 그러자 아침 6시부터 왔던 사람은 기대감이 차기 시작했어요. 이야, 1시간 일했는데 이 정도 주면 나는 얼마나 줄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모두 다 한 데나리온씩을 나누어 줬고, 마지막 아침 일찍부터 와서 고생했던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주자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비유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건 불공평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최대 수혜자가 바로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하나님이 공평해서, 진짜 공평해서 철저하게 정의를 행사하신다면 저와 우리 모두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의 공로를 주장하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있으면 그것은 온전치 못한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천국에 들어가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둘째는 나를 택해 주신 것도 그 자체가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나를 택해 주시는 것, 일이 없이 빈둥거리며 방황하고 있는 나를 불러서 일하게 하신 것, 주인이 나를 택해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나를 일찍 택해 주셨다면 그 은혜가 더 큰 거고요. 나를 늦게 택해 하셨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한 가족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남과 비교해서 주인을 원망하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가족 의식이 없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서로를 칭찬하고 격려하는 거예요. 나보다 교회를 늦게 왔지만 그 사람이 장로가 됐어도 격려하고 잘했다고 이야기하고 칭찬할 수 있는 덕이 있는 사람이 된다면 저는 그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 귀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자격이 없는 사람이지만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부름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찬양을 같이 부르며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서 있을 때 우리들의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